자, 반갑습니다. 샌님입니다. 자, 어, 이번 주도 한 삼 거래일 정도 지났는데요. 예, 뭐 어제는 살짝 반짝 좋았다가 오늘은 또, 어, 뭐 외인과 기관이 매도세를 또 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어, 그런 것과 상관없이, 상관없이 뭐 시장에서 상승하는 종목들은 있으니까요. 뭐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 좀 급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아시다시피 또 코인 관련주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근데 이제 코인 관련주들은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꺾이잖아요. 꺾이게 되면 그때는 여러분들, 어, 관련주들도 다 하락합니다. 그래서 주식이든 코인이든 늘 뉴스에서, 어, 뉴스에서, 어, 강분하는 어떤 그런, 어, 상승하는 어떤 그런 보도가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는 사는 게 아니라, 어, 팔궁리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은 이제 우리 기술 투자죠. 우리 기술 투자. 제가 우리 기술 투자는 자, 월요일날 요 자리 지지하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샀어야 됐죠. 맞죠? 샀어야 됐습니다. 자, 그랬더니 바로 그 다음날 갭 띄워서 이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예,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건 나중 문제고, 제가 지지하는 자리에서 사자라고 했을 때 그 다음날 바로 급등했습니다. 했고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한국비엔씨, 한국비엔씨. 자, 한국비엔씨 제가 요 자리 지지하면 사야 된다고 했습니다. 맞죠? 요 자리 지지하면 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지지했을, 샀을 때 이십 퍼센트 상승했죠. 자, 그리고 또 그 다음날 미는 척 하다가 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고가 십팔 퍼센트까지 또 상승을 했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에 카카오톡 리딩방이 있어요. 예, 그쪽으로 들어오십시오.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벌써 뭐 한 오 년 정도 된 방이기 때문에 입장을 하시면 좋은 정보를 많이 받을 수 있고요. 어, 입장하신 분들에게 같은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지지하니까 사야죠. 예. 수익 내서 팔면 되죠. 또 오일선 이탈하지 않고 밀리는데 지지하니까 사야죠. 예. 또 수익 내서 팔면 되죠. 또 오늘 또 한번 사보자라고 했습니다. 단일가 좋네요. 예. 자, 뭐 사고 팔고 귀찮은 분들은, 저점에서 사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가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가지고 가라. 언제? 일 차도 오일선을 이탈하는 자리까지 가지고 가라 라고 했습니다. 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벌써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일 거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도 굉장히 재밌는 어떤, 예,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괜찮네요. 자, 그리고 또, 예, 엔씨엔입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엔씨엔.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가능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주말에 다 언급을 드렸던 방송이죠. 예, 종목입니다. 지지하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바로 십삼 퍼센트 단기 상승했네요. 예. 아무튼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초전도체 관련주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학회 발표가 있었죠. 근데 지난 어떤 발표와, 어, 지금의 어떤 발표는 다를 게 없다라고 하면서 어제, 어, 굉장히 많이 밀렸던 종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요 지지하는 자리에서 아직까지는 뭐 실패다 아니다 그런 어떤 확정적인 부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실 추천드리고 싶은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맞다라는 것들이 나오게 된다면 이건 뭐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 있는 재료다. 예, 그래서 오늘 뭐 다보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등을 했네요. 예, 그래서 아무튼 뭐 매수를 이, 이 고점에 물려 있는 분들은 글쎄요. 예, 저 고점에 물려 있는 분들은 좀 힘들지 않을까. 좋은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뭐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그리고 네페스 아크 이런 것들도 어, 지지하는 자리가 중요한데 밀리면서 오늘 이 친구가 십이 퍼센트 정도 단기적으로 상승을 해줬네요. 예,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미래나노텍 이런 것도 아직 자리는 좋은 것 같고, 예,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제가 주말에도 방송 드렸습니다. 동일, 동일 고무벨트 맞죠? 동일 고무벨트 밀리면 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밀리면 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맞죠? 예, 밀리면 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랬더니 어제 이십 퍼센트 상승을 주더라고요. 이십 퍼센트 상승. 예. 음, 오늘도 저가 지지하는 자리에 또 샀습니다. <laughs> 예, 샀는데 이 친구 또 십칠 퍼센트 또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어, 내일도 만약에 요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했을 때는 또다시 꼬리를 달기 위한 상승을 할 것이고, 이 자리를 이탈해서 십일선마저 이탈한다면은 푸근하게 기다려야 되는 어떤 그런 자리다라는 거죠. 아무튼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주말에 방송 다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예, 다 방송 드렸고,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예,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드렸던 게, 어, 라이트론은 뭐 여러분들에게 추천은 드리지는 못했어요. 그냥 이제 또 우리 함께 매매하시는 또 우리 행복 나눔의 또 회원분들에게 또 라이트론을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라이트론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저점에서 사자라고 했어요. 저점에서. 예, 저점에서 사자라고 했는데 어, 단일가가 뭐 급등 팔 퍼센트, 팔 점 팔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뭐 바로 급등 나오겠죠. 예, 그러면 수익 한번 챙겨주면 되는데 결국에는 뭐 이런 어떤 사천오백 원짜리 부근까지는 아마 상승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급등 나오면 팔아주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뭐 오늘 그 고영, 예, 요런 친구들, 고영, 고영 요런 친구들은 사실, 어, 요 방송을 보시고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뭐 요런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추천 다 드렸던 종목이고, 예, 맞죠? 그래서 뭐 이렇게 상승이 다 나왔던 종목들입니다. 지금 또 사야 되는 어떤 자리는 맞아요. 오일선을 지지해 준다면은 이 친구는 바로 또 한번 슈팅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뭐 이수페타시스 요런 것들도, 예, 요런 것들 잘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게, 예, 장기 저항선 최고점에 신고가에 딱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만약에 이렇게 뚫어, 뚫어 간다면 어디까지 갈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상승을 해서 돌파를 못한다, 매도하셔야 되고요. 돌파했다가 또 다시 내려와도 매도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조정의 흐름을 보고 그때 다시 재매수를 해도 괜찮으니까 더 갈 거야 라고 생각하고, 어, 보유하고 있는 것은, 어, 저는 그렇게 찬성하는 편은 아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 지금 이런 어떤 삼 일 동안에 유입된 힘이, 수급도 굉장히 좋아요. 유입된 힘이 어느 정도의 어떤 상승을 이끌어 줄지, 이게 이제 주인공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어떤 주인공들의 역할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어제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를 한번 사봤어요. 예, 폴라리스 오피스 요 자리에서 한번 사봤습니다. 오일선 이쁘게 지지를 해주길래 단일가가 굉장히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죠. 그랬더니 오늘 장 초반 십칠 퍼센트 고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어, 괜찮게 매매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레이저 옵텍, 예, 이런 친구들. 자, 요거 좀 키워서 좀 보겠습니다. 레이저 옵텍 요런 친구들은요, 어, 요 자리에서 사자라고 했습니다. 요 자리에서. 예, 이렇게 힘이 들어오고 한 번에 이렇게 밀리는데 이 자리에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죠. 주식은 손절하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주식은 과감한 매수, 과감한 손절, 그게 전부죠. 예. 은행이 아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점 매수, 그 다음날 바로 이십육 퍼센트 상승했네요. 예. 또 저점에 살 수 있었죠. 예, 저점에 샀어요. 예, 이십이 퍼센트 상승.
또 한번 사보자라고 했어요. 조정 받았으니까. 예, 거의 십 퍼센트 상승. 벌써 이거 몇 번입니까? 세 번 정도를 수익으로 매매를 했다라는 거죠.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흐름도 괜찮고. 예. 이제 지금부터는 <clears throat> 어떤 흐름으로 갈지 우리가 한번 어, 살펴봐야 되겠죠. 예, 그렇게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것들은 뭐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어, 한번 볼게요. 예, 뭐 에이피알 이런 것들은 한번 줄까요? 이거 뭐, 이거 뭐 이런 것들은 만약에 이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한번 주겠죠. 근데 요런 자리를 돌파 못 한다라고 하면 팔아야 되고, 한번 강력하게 힘이 만약에 들어온다면 한 두 번 정도는 슈팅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뭐 제가 점을 칠 수는 없고 차트 흐름을 좀 보면서, 예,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윈텍인가? 예, 이런 친구들 지금 좋죠. 윈텍, 윈텍 이런 친구들은 지금 어, 만약에 내일 만약에 밀린다 라고 했을 때 요 자리 지지해 주는지를 좀 보셔야 됩니다. 예, 요 자리 첫 번째 요 자리 지지해 주는지 봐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밀린다라고 하면 둘째 날 상한가 간 날까지 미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미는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근데 거래량이 좀 작게 나오면 좋아요. 예, 작게 나오면 밀어놓고 바로 그 다음날 쏘는 어떤 경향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공식적으로, 어, 공식으로 외워두시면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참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뭐 플레이디 이런 친구들 요즘 뭡니까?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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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사던데 뭐 뭐는 중국으로 철수하고 뭐, 예. 이제 플레이디가 이제 그거죠. 예, 이제 관련주입니다. 플레이디. 그 뭐 뭐라 하더라? 치지직? 예, 치지직? 예, 치지직, 치지직. 예. 치지직 관련주인데, 어, 단일가 굉장히 급등을 하다가 요놈이, 예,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어, 이 친구는 어, 급하게 좀 매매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내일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이 꼬리를 지지해 주든지 아니면 이 몸통을 지지해 주든지 지지해 줘야 됩니다. 지지해 주는 자리에서 한번 또 공략을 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뭐 다른 것들은 또 뭐가 있나요? 뭐 이엠넷, 이엠넷 이런 거 좋은 것 같던데. 예, 이엠넷, 이엠넷, 예, 이엠넷 요거 좀 보세요. 이엠넷 요 자리 지지 중요합니다. 예, 요 자리 지지 중요합니다. 첫날 상한가 간 날 지지하면 사야죠. 예, 그럼 또 한번 주겠죠. 이엠넷 같은 경우에. 예, 이런 괜찮은 것 같고. 제룡전기가 이게 원래는 <laughs> 대북주잖아요. 대북주. 예, 제룡전기 대북주인데 이 친구가 뜬금없이 많이 올라왔어요. 예. 이런 식으로 올라왔어요. 예. 이거 뭐 대북 관련해서 호재가 있어야지만 늘 이제 뭐 대아티아이나 제이에스티나 뭐 신원 뭐 이런 거, 예. 뭐 철도 관련주들, 예. 제룡전기, 개성공단 관련주, 개성공단이 뭐 폭파해가지고 똥띠 금마가, 예. 아무튼 그런데 이 제룡전기가 지금 이제 힘이 좀 들어왔어요. 예. 거래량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민다면 이런 자리 지지해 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예, 이런 자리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모아가시는 매매 하다가 빵 주면 또 수익을 한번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지에스티라고 있습니다. 예, GST. 야, 예, GST 이런 것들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방송이 꾸밈이 없어요. 뭐 사실 뭐 이걸 갖다가 뭐 재료가 어떻니 뭐 그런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뭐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예, 뭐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고 그 재료의 어떤 연속성, 이 재료는 계속적으로 재료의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것들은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아니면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간다, 가지고 가야 되는 게 맞고, 예, 단발성이다. 아, 이거 벌써 재료가 꺼지겠는데? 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냥 바로 빨리 팔아버리는 어떤, 예, 상승할 때 그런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 게 낫죠. 그리고 GST 이런 친구들도 뭐 결코 이제 뭐 낮은 자리는 아닙니다. 이게 월봉인데 굉장히 고점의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자리인데 이런 친구들, 어, 이런 어떤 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지지해 줄 때 뭐 단기로 한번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 예, 그 정도만 좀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뭐 디아이, 예, 이런 것들은 뭐 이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뭐 제가 그 정리하는 파일에 올려드렸는데, 아, 요걸 좀 놓쳤어요. 왜 못 봤을까? 아, 왜 못 봤을까? 봤다면 무조건 샀는데, 예, 예, 왜 못 봤을까요? 이런 자리에서 제가 정리를 해놨었는데, 아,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 이틀 동안에 어떤 유입된 힘이, 어, 바로 꺾이지는 않을 것이다. 예, 그래서 지지하는 자리를 느긋하게 기다렸다가 또 한번 사보시면 또 슈팅이 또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리노스 있죠. 이제 리노스가 이제 폴라리스 에이아이로 바뀌었잖아요. 예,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리노스는 뭐 사실 뭐 이건 뭐, 예, 사야 된다라고 했어요. 뭐 요런 자리에서도 말씀드렸고, 예. 또 요런 자리 지지하는 자리에서도 말씀드렸고, 예. 뭡니까? 리노스, 그리고 또 뭐였죠? 예. 뭐 키네마스터, 그리고 또 뭐, 뭐였죠? 하나 더 이노뎁, 예, 요 세 가지였습니다. 맞죠? 그래서 어, 그 오픈 에이아이 소라, 예, 에이아이 그 영상, 예, 그 관련주죠. 예. 그래서 이 친구는 뭐 사실 뭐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까지 터치도 했고 또 조정 주더니 오늘도 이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건 또 조정을 또 기다려야 되죠. 조정을 언제까지 어떻게 기다려야 되나? 일, 일 차적으로는 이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더 내려간다면 그때부터는 어, 꺾이기 위한 준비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굉장히 고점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을 저는 욕심을 안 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피 같은 돈들을 잃기 때문에 꼭 이 종목을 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은 이천 개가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종목을 어떻게 고를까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구독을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다 골라서 찾아주지 않습니까? 그 종목들만 좋은 자리에서 사셔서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씨아이에스. 네. 이런 친구들도, 어, 예, 이런 친구들도 자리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이런 친구들도 내일 뭐 요 자리 지지하거나 아니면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모아가는 매매 좀 하셨다가 쿵 줄 때 여러분들 또 수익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어, 말씀드린 종목들이 급등이 많이 나왔고, 또 이 방송을 통해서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하신 분들께서 또 제가 <clears throat> 말씀드린 종목들이 또 슈팅이 나와서 어, 아무튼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최근에 하루 이틀 사이에 굉장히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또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어, 삼월 달에는 어, 뭐 괜찮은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방송 꼬박꼬박 챙겨보시고요. 혼자서 매매가 안 된다라고 하시면 아래 링크 클릭하시고 바로 슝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